야 현드 안녕하십니까? 또 즐거운 컨버이 생활 갑시다. 자 견제 견제 공병 따위 우리 경찰병으로도 견제할 수 있다. 아 힘들다. 빨리 나야. 자백백 백. 자 아군 온다. 아군 온다. 자 아군 지원 사격. 자 후퇴 시키고. 자 아군 우리 녹색 영국 형님 엄청 잘한다 잘하는데. 그할줄 아시는 분이야. 초보자는 아닌 것 같아. 지금 진격 양상을 보면은 각 양쪽으로 진격을 하고 중앙은 좀 비워두는 형식이거든. 근데 이게 내경험에 보니까는 이게 위험한 게 뭐냐면은 중앙에 있던 사람이 좀 잘하는 사람이라 이게 중앙을 찌르고 치고 들어오면은 굉장히 위험한 상도 좀될 수는 있더라고. 네, 여기서 중앙을 돌파당해가지고 후방을 네, 공격당하면 은 완전히 밀려버릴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 자 전투공격 붙어주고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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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개 부패시키고 자너 무리하지 말고 백백. 백. 어나 무섭다 무서워 저거. 자 이제 바슈카도 합류가 됐고 어, 이제. 이제 한쪽만 공략하기보다는 왔다 갔다 하면서 병력이 집중되지 못하게. 그래, 중앙에도 병력을 좀. 어, 배치하게끔 자. 아 아아아아아아 아 걸렸다 걸렸어 자 백하고 지으 들어가 집으로! 집으로 넣고 자아 파 뒤로 백파스은뒤 백하고 아 백백백 전반적으로 지금 야 전반적으로 밀렸다 나 지금 자 오케이. Okay. 야, yeah, 옆으로 옮기고. 옆으로 옮기고. 야, MG도 추가됐어. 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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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자 이제 하나 백 시키고 아이지 걸렸네 자 전군 후퇴 아쉽지만은 전군 후퇴하고 지금 이제는 어 기본 가축하는 한네개 정도 해줄 생각이거든 네군대 정도. 가 있어야 탱크로 상대로 굉장히 좀 효력 효과있는 타격을 좀 가할 수가 있더라고 3개 정도까지 4개 정도까지는 어 일단 4호전차 기준 해가지고 좀 효과적으로 타격 데미지를 좀줄수 있는 그래야 군대 쓴거같아요 그래서 나는 이제 웬만하면은 최대 이제 4군데 바스칼은 4군데 정도까지 가자 지금 중앙쪽을 좀 비워두는 형태이기 때문에 전술 스타일이라서 이게 나 혼자 뭐 잘라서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일단은 나도 녹색 형님을 도와서 어 이쪽 지도상에서 이제 오른쪽을 좀 치중해서 공격이나 방어를 시도하려고 하고 그러면서 좀 중앙을 쳐줄 생각이야 나는 이렇게 간간히 중앙도 찔러주고. you 여기 간간 찔러 두다가 만약에 이제 적군이 병력이 비었을 때어 벙커 벙커 못 찍게 해야지 지금 병력이 지금 병력이 MG가 없는 것 같아 자 지금 MG가 활성화 안돼 있을 때 빨리 벙커를 처리합시다 자, 파이어벤. 자, 벙커 처리에는 진짜 바주카가 최고지. 나이스. 벙커 처리해줬고. 자, m 직간다 m 직간다 빼, 빼, 빼. 아, 젠장. 자, 앞으로 기어가고. 자, MZ 아저씨. 나이스. 아, 자, 그렇게 갔네. 갔다, 갔다. 밀어, 밀어, 밀어. 자, 돌게요. 자, 이제 병원차까지, 의료치료차까지 오면은. 자, 자 돌게요. 자, 바주카로 처리해주고. 나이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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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자, 아, 씨씨굉장 자, 그래도 밀었다. 자, 정찰병, 우리, 붙여주고. 아, 오케이. 자, 중앙도 이제 미, 밀었어. 자, 오케이. 자, 백리탄. 백리탄, 쏴주고. 나이스. 아, 지금 반응 빠르네. 아따, 반응 빠르다 아이. 자, 뒤로뒤로뒤로 자, 요거 요거 해집 타고, 해집 타고 자, 정찰병을 넣어주고 공격부대를 빼주자 야, 공격부대 내려오니까 바로 도망가는 거봐 반응 엄청 빠르네 반응 엄청 빨라 아, 박격포 피해주고 이제 여기다가 이제 지뢰 아, 여백 자, 우리 스코어 자, 일단 뒤로 뺍시다 병력, 군대가 필요도가 많이 쌓였기 때문에 사상자도 많이 나고 자 뒤로 빼주는데 아직 의료가 안 됐네. 아 진짜. 자 항공 지원 업그레이드가 필수, 팀들. 업그레이드 해야 항공 지원의 효과를 진짜 볼수 있는 것같아 나이스. 자 괜찮아 괜찮아. 양쪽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저렇게 중앙 쪽으로 병력을 좀 어 쏠리게끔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병력 굴려 올리고, 자, 제대로 좀 우리 중대 구성을 하고 아, 올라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같거 지금, 지금 상황에서는. 자, 방어를 잘 해주고 있기 때문에 뭐 지금 현재로서는 서두를 필요 없다 특별하게 탱크가 나오지 않는 이상 네, 탱크 나와도 지금 바스카가 세 분대 정도 있기 때문에 어 초반 탱크들은 어, 잘 처리할 수 있다 자, 다시 중앙 쪽으로 압박해주고

아니, 사기 아니냐고, 사기 아니냐고 저거. 자, 여기다가 항공지원. 항공지원 해주고 기다려. 빨리, 빨리 군대 치워. 나이스. 아, 됐다됐다 군대를 됐다. 좀 위에 떠있네. 엔병아, 여기다가 엔진을 두 개나 깔아놨서

You guys up front and center the Zuka team all right let's go right. us up enemy forces are converging at a fuel point use some gas that's a we've engineers head over to the location ready to it get to well look at the Zuka team pick up the pace no room to capture a break you got a job enemy at 250 points we got all 아, 폭격이 나오기 시작하네요. 오케이, 자, 정찰 살 똑같네. 나 뒤에 빠지고, 지금 나머지 군대가 합류할 때까지 지금 대기, 자, 스콧, 자주포, 불러드리고요 네, 스포 4포는 필수가 아닌 것 같긴 한데. 자, 자 이제 여기 있는 애들을 좀 뒤로 물립시다 자, 연막 좀 틀어주고. 자, 들어가고. 다음에 반주파로, 아, 반주카 안되네. 엠병. 아, 엠병 옆에서. 아씨 MG, MG, MG. 아, 내 실수다. 내 실수야. 자, 일단 항공지원. 아, 내실수내 실수. 내 실수. 아, 내 실수다. 빼. 반주카 빼. 야, 바시카 분대가 저렇게 가버리면은 사실은 대전차의 공백이 좀 생기긴 하는데 아, 젠장한. 자, 아냐아냐아, 아니야, 아니야, 이쪽 말고. 기다려봐. 이 근데 이쪽으로 진격해도 별 소득이 없을 것 같긴 하거든 자 그러면은 차라리 아군 쪽으로 아군 방어에 좀도움 하나만 하나만 올려서 좀간좀 좀 보고 그 바주카 한번데는 한 있으니까 빨리 바주카 우리 군대에 올려보내고 간좀 보자 간좀 보자 이, 아이고 간이 딱 맞네 좋아 간이 딱 맞아 오케이 간이 딱 맞아 아주 맛있는 점령이 되고 있어. 자 지금 아무 반응이 없네 열시들. 자 우리 빨리 오케이 오케이 더 오케이. 자 일단은 감주 더보와 아, 여기다가 있었네 오케이 이쪽으로 점령 움직여주고. 아 자, 고 우리 바주카 분대들이 와야 되거든, 잠깐만. 하하, 옆백 시켜주고. 자, 바주카 분대들이 와야 돼. 어, 오케이, 왔어. 왔어. 나이스. 차를 언덕 위로 몰려보내고 스쿼스로 대전차 대 전차 처리해 주면서 자, 보병 전진 자 스쿼 백 보병 전진 자 탱크 잡아야 된다 탱크 잡아야 돼 탱크 아못 잡았다 진장아 일단은 다시 전진 던지, 나이스. 자 병력 격퇴, 병력 격퇴해줬고. 자, 자 주력 병력, 자 주력 병력은 뒤로 빼고, 뒤로 빼고, 뒤로 빼고 정찰병 보내자. 주력 병력을 뒤로 빼. 괜히 또 전면에 나섰다가 주력 병력 이으면안 되니까. 자 수리하고. 자, 경력을 절로 뺄 수가 없네. 좀 너무 멀어가지고. 자, 주력 병력을 일단은 빨리 보충해 주고. 가자, 가자, 가자. 자, 탱크 나왔고, 한번 탱크 나왔어요. 여기다가 일단 배치해 주는 거야. 자, 어, 안 돼, 안 돼. 이거, 이거 차지해야지. 아저씨, 아저씨, 잠깐만, 잠깐만. 아냐아냐 우리가 먹게먹게 먹게먹게 먹게. 아냐아냐 우리 먹게 잠깐만 먹어서 대치 배치, 다음에 배치해주고 야 여기가 좀 치열하구만 아, 야. 가려졌다 가려져서 안보인다 잠깐만 자, 이제 다시 중앙을 밀고... 밀자, 중앙 밀자 여기는 녹색 형량 좀 맞추고 스코 자주 파하고 대전차 두개 정도 두고 자, 우리 경력은 중앙 공격을 위해서 중앙으로 이동 이 <목소리> 자 율로 뒤로칠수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저기 지리 좀 심어주고 나이스 잘하고 있어 어디 또야 이렇게 중앙으로 또 치고 들어오는구만 타이밍 좋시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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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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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회피 회피 나이스 자 나이스 회피 다시 중앙으로 칠게요 자, 의료 차량에서 빨리 전, 전투력 복구하고, 이제 갑시다잉. 네, 샤머니 한대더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탱크가 한대 있고, 바주카가 네분데기 때문에. 웬만한 탱크 분데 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전면 배치, 전진 배치. 전진 배치. 여기 전진 배치 해주고 우리는 중앙 측면을 노린다. 이. 자 중앙 측면. 자 요거 먹어주고. 자 셔먼 한대더 나왔다. 셔먼 두 대. 자 중앙 측면으로 들어가는 거야. 이. 자, 좀, 거리 떨어뜨려서. 자, 야! 야, 여기핵 아니야? 어떻게 알았어, 이거? 와, 분재하나? 자, 폭격 지원해주고. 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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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이 진짜. 그럼도축지나갔다죽지않았다 않았다. 자, 병력 빼고. 병력 빼. 자, 병력 빼, 병력 빼. 아까 우리 손해가 좀더 컸던 것같아 이제 탱크.. 셔먼 두대가 됐기 때문에 아까 셔먼 두대 전방에 깔아놓고 가자, 가자 오케이, 빨리, 빨리 충원해서 충원, 충원, 충원 가자 가자 일단은 저쪽 방어를 좀 도와주는 병력은 그대로 놔두고 우리 이, 이 병력으로만 이제 공격하는 거야 자 공병대가 일단은 선두 공병대가 선두고자 간다 나이스 덩커 덮컥 깨주고 덩커부터 깨줘야지 나이스 자 탱크 탱크 전면은 아까지 말고 공병대 전진 공병대가 전진해 주고 나이스 탱크 다시 왔고 자 바스카 자 직접 사오 두대5은0두대 어, 바스카 네 분대 이 무조건 우리 승리지 나이스 나이스 자, 소금 오케이. 나이스. 빼주고. 자, 추격, 추격, 추격. 자, 탱크 빼주고. 탱크 추격 빼주고. 그 다음에 우리 보병군대는. 나이스. 탱크 다시, 다시. 복귀, 복귀, 복귀. 복귀하고 보병군대는 적분의 후미. 나이스. 데비안되 있고 나이스 <목소리> 나이스! 자 일단은 자, 탱크 체크, 탱크. 자 이쪽 도와주고 중합 쪽을 밀어야 되거든, 정말. 자, 이쪽은 크게 방어 잘 되고 있고. 무 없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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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나이스, 나이스. 자, 오케이, 나이스. 야, 폭격 나이스, 야, 폭격 좋네. 자, 빨리 먹, 먹으시고요. 우리 간다. 자, 유비 카퍼니는 후퇴. 다시 중앙으로 가자. 박격파로 하나 잡아주고 자 셔먼으로 집 뒤에 나이스 포격 부셔보았나본데 셔먼 자 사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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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되죠 나이스 야 순식간에 격파 자 나이스 자 여기서 에전투격으로 잡아주고 자 라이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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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스 격파 격파 야 역시 한국군이 짱이구만 자 격파하고 후방에서 변화를 일으키는 동투군의공격대는 패치 자 이거 먹고요 감시바, 감시바. 자, 수리수리 수리. 일단은 페크수리하고 시험원 한대더 올라오고 있으니까. 자, 자, 병력들, 의료 지원. 자, 이쪽 치열하네, 완전히. 자, 중앙 쪽 또. 나이스, 조합적 점령 자, 이제 전진 탱크 생겨랑 자, 포지션이 334야, 334 포지션 334 포지션, 이제 간다 자, 오케이 334 포지션 자, 저쪽도 좀 치열하니까 저을 도와줘야 될것 같거든? 자, 이쪽 앞에 전진시켜놓고 자, 일단은 그냥 기다리면 뭐하니까 시레 심어주고 자, 업그레이드 아, 이 팔레스트를 했네 자, 탱크도 탱크 자, 근데 여기 방어가 잘 돼있어가지고 탱크로는 못 민다 스파크드 이어 BLD 먼저 쳤다고 자 미스피어리언스 이야 경험에다 어, 그런 거네 yeah. <놀린> 자 측면 공략하자 이제 측면에서 완전히 허리를 떠다주고 <놀린> 자 어림없지 어림없어요 타이밍을 써 되기 때문에 자 형을 본 순간 도망가라. 자, 나이스. 야호 승리.